그렇게
와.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프뉴마 여성 전사님 두 분과 우리 한가위 전사님, 이현덕 전사님과 푸뉴마의 막내 귀염둥이 우리 정성규 전사님 함께 모셨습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을 이번 토크가 있는 예배 때 우리 김우수 전사님이 혀 얘기를 해가지고 굉장히 이슈가 됐어요. 혀.
저 개인적으로 이제 권장을 드리는 건 뭐냐면, 저는 일단은 혀가 들어가는 순간 <laughs>
그런 의미에서 그때 우리 의미를 짚어보는 의미에서 혀로 일행시. 자, 자기 입으로 혀 얘기하고.
네.
자, 일행시 시작.
혀.
우리 오늘 이현덕 전사님하고 한가위 전사님하고 정성규 전사님 그때 토크 예배 이제 회중석에서 같이 보셨는데 어떠셨는지 한번 얘기.
뭐 정답과 어떻게 해라라는 걸 우리 지체들한테 얘기해 줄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한번 고민하고 생각해보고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저희가 뭐 A포인트나 뭐 목사님들의 간증들 이런 걸로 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못다한 질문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공동체 내에서 만나다 헤어졌을 때 어떻게 해야 나와 공동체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까? 어떤 지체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헤어지면 떠날 것 같은 지체와는 애초에 사귀지 말아야 한다. 애초에 사귀지 말아야 한다. 근데 떠날 것 같은 지체를 구별을 할 수가 있나요? 이현덕 전사님?
글쎄요. <laughs> 할 수 있을까요? 못할 것 같은데. 떠날 것 같은 지체
어떻게 구별해?
구별이 안 될 것 같은데.
한가위 전사님 구별 어떻게 해요?
아니요, 구별 안 될 것 같은데.
헤어질 생각을 하지 않고 만나는 것이.
야, 그게 정답이네.
야,
박수.
와.
나 그렇게 잘 아는 사람이 여자친구 없어. 그렇게 잘 아는 사람.
잘.
그 다음은 이제 그 1번 첫 번째 질문인데, 이제 공동체에서 헤어지게 됐을 때 이 친구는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같이 있기가 너무 힘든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같이 있기 힘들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혹시라도 서로에게 잘못이 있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헤어지게 되었을 때는 거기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좀 서로 오고 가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좀 해결이 된다면 다시 만나는 거에 있어서 불편하긴 하겠지만 서로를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서 좀 그런 상황을 좀 시간이 좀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지만 그렇게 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세종 목사님, 같이 있기가 너무 힘들어 헤어졌는데
네. 그런 것들을 극복하고 그런 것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하나님만 바라보면 이겨낼 수 있는 그런 <laughs>
하나님만 바라보면.
네네. 그런 또 성향의 저와 같은 또 건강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성두 전사님 여기 들어와서 여기 같이 있기 너무 힘들 때 어떻게 해? 왜 이렇게 땀을 흘려?
덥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아니 조끼를 벗어야지.
조끼 벗을 배 나와서 안 돼요.
같이 있기 힘들다고 그럴 때.
배를 치고.
저도 최대한 교우장님을 통해서나 어쨌든 다른 이제 프뉴마 담당 목사님, 또 선교회 담당 목사님을 통해서 교구를 옮긴다든가 선교회를 옮긴다든가 해서 최대한 <laughs> 신앙생활은 유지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2번 질문에 이런 게 있었거든요. 2번 질문이 크리스찬 커플에게 스킨십은 어디까지 허용돼야 할까요?
저도 혀 들어가기 전까지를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만날 때 저는 아예
좀 세네.
혀를 붙여놔. 혀를 붙여.
<laughs> 여기다 이렇게.
혀를 붙여. 이미지 해가지고
네.
네.
만나기 전에 이제 남자친구랑 정해놓고 만났어요. 왜냐면은 진짜 그 말처럼 통제할 수 없는 어느 정도의 영역을 내가 제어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랬고, 또 저는 또 자매들한테 이야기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형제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통제력이 약하기 때문에 자매들이 형제들에게 조금 더 절제를 시켜주고 내가 나를 지키는 그런 부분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자매들이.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성교제를 하고 있던 중에 싸우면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시련일까요? 그러면 헤어져야 하나요? 많이 싸우면 하나님이 맺어주신 인연이 아닌 걸까요? 이렇게 질문했거든요. 이현덕 전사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잘 싸우는 것도 사실은 필요하지 않나. 예, 잘 싸우는 법, 그리고 잘 푸는 법, 잘 이렇게 서로를 용납해주는 법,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성교제를 더 성숙하게 해나갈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TV 프로그램을 봤나, 광고의 한 장면을 봤나 아무튼 그랬는데 션이 나왔어요. 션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그 패널들이 다 질문을 했어요. 워낙에 그 1등 남편을 이렇게 보여주기 전에 그래가지고 막 서로 안 싸우냐, 뭐 서로 이렇게 뭐 하냐, 의견이 다르서 하냐 이런 질문을 했던 것 같은데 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본인은 서로 혜영이와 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는데 그러다가 이제 한 요구를 했을 때 거기에서 쭉 다 들어주고 또 내 의견을 쭉 다 얘기하고 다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이 혜영이가 쫙 본인의 입장에서 쭉 얘기했을 때 그렇게 상대방을 존중하고 아껴주고 인정한다면 사실 싸울 일도 별로 없고 그렇다고 해서 그게 꼭 잘못된 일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떤 서로의 의견만을 내세우기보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인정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싸움을 또 지혜롭게 풀어갈 수 있고 또 싸우지 않을 일들이 되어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남자가 먼저 접어줘야죠.
아유, 그럼요.
아멘.
자주 싸우나 봐.
아니, 저희 신랑 이렇게
자주 싸우나
자주 싸우는 것
하고 있어요.
봐.
같은데?
아니, 저희 신랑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기서 얼굴 빨개지면 안 돼, 진짜니까.
그러면 거룩하고 보시기에 좋고 귀감이 되는 연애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지.
저는요, 그 둘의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된다면 저는 그거는 성공한 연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돼?
그 과정 속에 위기가 올 수도 있고 권태가
멋있네.
질문.
올 수도 있고 싸울 수도 있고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하나님의 성품을, 그 다음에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다고 고백하게 된다면 최고의 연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랬어?
네. 저는 그렇습니다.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자, 우리 푸뉴마로 삼행시 한마디씩 하고 갑작스럽게 푸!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쪽부터 하면 안 될까요?
푸!
프뉴마는
뉴! 땡! 푸!
푸뉴마는
뉴! 땡! 푸!
푸뉴마,
뉴!
뉴발란스,
갑자기
마그마.
자, 통과! 푸!
아, 예.
땡! 자, 강동희 선생님 푸!
푸뉴마 남자 여자 지체 여러분,
뉴!
유리함께.
땡! 푸!
푸뉴마입니다.
뉴!
뉴 새롭게 되었습니다.
마!
마음껏 사랑하세요.
자, 정성우 전사님 푸!
프뉴마에 뉴페이스들이 오고 있습니다.
뉴! 오!
와우.
마.
마음 다잡고 환영할 준비를 합시다.
야.
와, 역시.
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네.
부장님 안 하시는 거예요?
푸!
푸뉴마이니어.
유!
뉴발란스. <laughs>
마!
마!